안녕하세요. 벌써 3과 들어왔네요. 자, 1과에서 2과, 1과 2과 다 여러분 공부 잘 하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뭐 듣고 말하는 것만이 중국어를 잘하는 방법입니다. 자, 먼저 단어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따라서 읽으시고 그 다음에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这、什么、词典、那、也、是、都、咖啡、牛奶、报纸、汉语、书、哪个、手机、这个、手表、那个。 자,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듣고 잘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과에서는요, 뭐가 나오냐면 영어로 치면은 this하고 that에 해당하는 지시사가 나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这 이것입니다. 那 저것입니다. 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哪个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요거는 의문사입니다. 의문사인데 어느 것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여러 개의 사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사물이 있는데 이 중에서 어느 것이 가장 좋은가요? 라고 말할 때 쓰이는 단어가 되겠죠. 이 중에서 어느 것이 좋은가요? 哪个 이렇게 되겠죠. 어느 것이 좋은가요? 哪个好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느 것이 좋습니까? 哪个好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중국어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这个,那个 이렇게 되어 있죠. 자, 한번 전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난 뒤에 이 부분만 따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가 나왔습니까? 什么, 什么는 뭐죠? 영어의 what에 해당합니다. 무엇, 의문사죠. 야, 이거 중요한 단어 같죠? 예, 중요합니다. 이걸 모르면 중국어를 말할 수가 없겠죠. 물을 수가 없습니다. 무엇이냐고. 자, 그 다음에 词典. 자, en으로 발음하는 거 아시죠? 자, 이건 으 발음 나는 거 아시죠? 那, 예, 이건 저것이고, 예. 자, 첫 자리에 뭐가 올 수 없다? e가 올 수 없어서 뭘로 바꿨다? Y, 알파벳 y로 바꿔줬죠. 자, 결국 얘는 무슨 발음이다? 이 발음이죠. 예 하지 마시고 예 하면 되겠습니다. 뭐뭐도, 역시, 또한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나도 뭐뭐 한다, 너도 뭐뭐 한다, 그 사람도 뭐뭐 한가요? 할 때 뭐라고 얘기하면 좋을까요? 我也 나도 이렇게 되겠죠. 너도 뭐뭐 하냐 할 때 너도, 你也 그 사람도 他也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얘는 그렇게 쓰이는 거고요. 자, 그러면 这, 那 이 두 개를 넣어서 한번 연습해 볼까요? 이것도 뭐뭐입니다. 저것도 뭐뭐입니다. 라고 얘기할 때 뭐라고 할까요? 这也,那也, 예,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是, 예, 우리가 배웠던 거죠. 뭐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뭐 대답할 때 예, 내지는 뭐 그래요, 그렇습니다 라고 할 때도 쓰입니다. 都, 都는 모두라고 되어 있죠. 예, 앞에 어떠어떠한 것들을 제시하고 나서 이 모두를 얘기할 때 얘기합니다. 예, 그 다음, 예, 이제 명사죠. 咖啡, 예, 커피입니다. 예, 커피에 그 음력을 따와서 만든 글자죠. 咖啡. 자, 그 다음에 牛奶, 牛奶 여기 보시면 여기 뭐가 생략됐습니까? EO에서 O가 생략됐죠. 그래서 牛奶 하지 마시고 牛奶 하면 되겠습니다. 자, 报纸, 报纸 신문입니다. 汉语, 예, 중국어를 중국어로 汉语라고 합니다. 书 책이고요. 哪个 어느 것 아까 설명드렸습니다. 手机 예, 핸드폰입니다. 자, 이건 많이 사용할 단어 같이 보이시죠? 예, 잘 알아두시고요. 这个 이것 똑같습니다. 这나 똑같은 것입니다. 手表 손목시계, 那个. 자, 그러면 这, 那, 这个, 那个. 자, 어떻게 사용될까요? 자, 这, 这个, 那, 那个 이 모두는요, 주어로 쓰일 때 결국 이렇게 볼까요? 이것은 우유입니다. 이것은 입니다. 우유지요. 这是牛奶 이럴 때, 예, 이럴 때는 주어로 쓰일 때 这, 这个, 那, 那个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목적어로 쓰일 때, 동사 뒤에 쓰일 때죠. 그때는 这 하고 단독으로 쓰이지 않는다라는 거, 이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手表是这个,手机是这 하고 쓰이지 않는다. 이렇게는 쓰이지 않는다. 手机是这个 거라고 써줘야 된다. 이 차이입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아무런 뭐 큰 의미 없습니다. 예, 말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게 어색하고 부자연스럽습니다. 이렇게 쓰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알아두시면 명확하게 쓰임새를 알 수 있겠죠. 자, 여기 있는 단어 잘 알아두시고 다음에 또 본문에서 뵐 때, 본문에서 공부할 때 지금 여기 있는 어휘를 확실하게 해 두시면 본문은 또 할 게 없겠죠. 예. 중국어는 단어 안에 모든 것이 녹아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단어를 따로 시간을 내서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본문 수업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